응?
뭐야 그게?
맛있어 보인다고? <laughs> 뭐가?
이름이.
이름이?
이거 들게.
빵 이거 오트밀? 오트밀 사신 거. 이거 완전 이게 무슨 느려 심지어.
오케이.
아, 아.
난 인스타용 찍을게. 유튜브용 찍어줘.
이게 힘들어요.
찍을게 되게.
야, 아, 뭐?
안 묻나? 몸을. 아니다 아니다.
이거 계란이에요? 대박. 저는
かわいいね。日本語上手だね。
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お、いい写真。すごいすごい。
めっちゃ高い時には、わ、미친 개비싸. 미친 개비싸. 미친 개비싸. 미친 개비싸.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本当に死ねとか、なんかバカと言われても全然大丈夫。
バカは大丈夫。
でも死ねも本当に大丈夫。
すごい。すごい。
今度すごい。
すごい。
お待たせしました。レシートとアーモンドミルク使用しておりますので、こちらは。
얘는 아몬드 밀크로 된 그거래요.
아, 진짜?
그냥 그냥 우유가 아니라 아몬드 밀크.
아, 원래부터 레시피가?
응, 응.
그건 매워. 짠. 짠あんまりしないかも。え、え、もっとチェックした？
うん。
うん。
やばいよ。
やばい。甘そう。
역시 로손 맛있는 게 너무 많다. 이거 봐요. 이거 엄청 부드러워. 응, 그쵸? 이거 뭐야? 근데 밴드가 없어서 이렇게 붙였답니다.
登録ビジターの方はお客様情報を入力してください。
カバンの腕に巻いてご利用お願いします。はい、どうぞ。
우와, 우와, 우와.
어? 뭐라고 뭐라고?
카르보나라 드링크도 있네.
美味しそう. 하는 거 먹어?
いくつものジャンプ台が設けられております。優勝商品をめぐった。
치즈랑 그
しめじ食べれない。
시, 시, 시메지가.
キノコ、あ、キノコ。
아, 언니. 깜빡.
건배.
오케이.
チリだったらこっちだ。
콘질이랑
옥수수 튀김?
아니, 그 있었나? 나도 계속 회사 어디냐고도 막 물어보고.
어, 맛있겠다. 다 그러는데.
이거
어때? 어때? 어때?
민경 お酒弱いってことを一口しか飲めないって言ったの。それを俺がハングルで
처음을 너무 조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맛있겠다.
もう筋肉痛だ。腕が痛い。
사십?
야, 이 가식쟁이!
요코하마 가는 길. 아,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신기하게 생겼. 이 정도 웨이팅이면 괜찮죠? 대박. 느낌 좋군요. 이거 한마디가. 이게 두 시까지 하는 런치 메뉴 스키야키 정식이고, 이것도 일반 스키야키 정식. <clears throat> 이제 점심시간 이후로 오면 먹을 수 있는 거고, 세트 메뉴 디저트도 나오고 끓여서 먹는 그런 걸로 나오더라고요. 옆에서 그렇게 먹어요. 근데 너무 비싸.
아, 어떻게 되고 있냐고?
응. 왜 이렇게 뜨 어떻게 들어요?
안 내면 자꾸 들어.
음. 그런가? 그런가 봐요.
아, 수정했구나.
음.
어, 너 파 안 먹겠다?
네.
아싸.
짱이나.
야, 쟤 안 먹는 애랑 오니까 너무 좋다.
그쵸? 이게 무슨 건물일까? 잘 안 보인다. 케이블카. 아니, 너무 예쁘다. 우리 이거 꼭 타요. <laughs> 야시장 느낌? 모찌, 모, 와, 대박. 인절미 떡.
힐링 해야죠, 힐링.
해, 가격, 야, 맛있겠다.
카와이. 뭐예요? 만두?
만두.
교자?
야, 개쩐다.
와. 와, 아카렌가, 아카렌카? 네? 치즈 아니에요, 치즈. 치즈인데? 음.
자기야, 발렌타인데이 선물이야.
아, 이렇게 과자별로 이런 팬티가 있네. 대박. 이거 밖에 외출하는 거 가능.
이렇게만 입고.
그 스타킹 신고.
어.
<laughs> 너무 좋은데요? 사이즈도 딱인데, 지금?
나 사라는 거야, 지금? 나 너 사. 내가 다 사줄게. 모든 남자를 꼬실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나의 눈은 두 개야.
아, 너무 좋은데?
전 약간 그 다른
어, 여기 팬케이크
맛있겠다.
수플레 아니야, 팬케이크야?
네, 팬케이크 맛있어. 마시멜로인가? 초코 마시멜로래요. 대박.
마시멜로?
네, 마시멜로래요.
이백사십구.
이백사십.
이백오십 주니까 천사백팔십오?
응? 너무 맛있어 보여.
먹어.
이들 사이에서 리사, 지수, 비티에스. 작아요?
어, 엄청 작네.
아, 작아요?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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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선수신가? 너무 무서워. 어, 여기 이쁘다. 너무.
뭐라고 말했어?
中華街。
주가가이 차이나타운?
차이나타운.
아, 주가가이. 맞아, 이걸로. 어. 대박. 큐아르? 대박. 야, 봐봐요.
너 인천에 안 가봤니?
아, 을왕리는 가봤는데. 나마비르?
진짜 이 가격?
나마비르?
응.
그럼
그냥
또
짐. 백인 그거 없나?
배고프면 하겠다.
백인.
물만 시켰어 그냥? 왜?
마파두부 대 앙증맞은 크림새우.
그니까. 아, 쿨러.
점점
하려고?
진짜 빨리 나온다.
탄탄면?
응.
가라아게. 이렇게 살짝 갈라서 국물 조금 빼준 다음에 국물이 근데 아까 다 빠졌어. 안 뜨거워요? 뜨거울 것 같은데. 뜨겁죠?
괜찮아. 만두피는 맛없는데 만두는 맛있다.
음. 맛있다.
얘 이름 뭐예요? 야키소바.
에?
안 가게 한국어 모르겠어.
이거 맞아?
맞아 이거. 뭐야? 아니 왜? 너무 못해. 아 잠깐만. 아니 내 말이 맞아. 이거 맞아? 아니 나 신발이 괜찮은 것 같은데?
음, 혼또다. 용. 유카의 가방을 놓고 와서 다시 찾으러 가는. 카드, 카드.
근데 네 이름 말하고 하면.